안녕하세요. 국산차 1년 보증업체 굿모닝총각들 김기범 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 또 가성비 아주 좋은 차. 오늘은 제가 저희 구독자분께서 스타리아를 찾으셔서 자, 스타리아 3밴 그리고 스타리아 5밴 중에서 가성비가 괜찮게 형성되어 있는 차량을 한번 제가 소개를 한번 해드릴게요. 자, 이 영상은 딜러 전산망이라서 딜러분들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공개를 해드릴게요. 어떤 차가 있는지 아마도 보시면은 괜찮은 가격대가 많이 있을 거예요. 자, 스타리아 요즘 가격이 많이 빠졌기 때문에 지금부터 바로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대략 한 10대 정도 제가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 첫 번째 모델입니다. 3밴 먼저 제가 소개를 해드릴게요. 3밴 5대, 5밴 5대 그 정도 소개할게요. 자, 첫 번째 모델은 하얀색입니다. 정말 예쁘죠. 자, 스타리아. 우주에서 온 차, 화성에서 온 차, 정말 지구에는 어울리지 않는 차, 그런 차가 아닌가 싶어요. 디자인 자체가. 자, 보시는 것처럼, 자, 바로 이 차입니다. 자, 2720만원. 가격대는 일단 3천 이하니까 좀 마음에 들죠. 요즘 이제 2천만원대 스타리아가 많아졌어요. 자, 2022년식이고, 그리고 6,000km. 일단 주행거리 자체가 굉장히, 아주 굉장히 안 탔어요. 그게 또 장점이고, 자, 3밴입니다. 3인승이고, 모던 등급이에요. 모던. 여기는 이제 판넬로 되어 있어요. 성능 점검. 자, 사고 교환을 봐야겠죠. 자, 도어에 판금이 하나 있다는 점 꼭 아셔야겠죠. 자, 매연은 2.0%, 2%. 자, 매연은 렌트는 없음. 세부 상태를 자세히 보셔야 됩니다. 원동기가 이제 엔진이고 전혀 이상 없죠. 자, 변속기는 미션 이상 없죠. 자, 동력 전달 이상 없고, 조향, 뭐 제동, 브레이크 이상 없고, 다 이상이 없어요. 이 차량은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뒤에는 이렇게, 자, 이거는 이제 필요 없으시면 이제 버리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자, 트레드를 한 70% 남아 있어요. 자, 그리고 옵션 뭐 stop and go, 핸들 열선, TCS 미끄럼 방지, 뭐 전자 파킹, 뭐 그 정도 옵션이 있습니다. 자, 내비는 없죠. 그리고 열선 시트, 뭐 오토 홀드 기능, 드라이브 모드 기능, 이 정도까지 옵션이 있어요. 오토 미션입니다. 자, 이 차량 추천드릴게요. 6,000km 너무 짧아요. 자, 다음 차입니다. 2,770만원. 자, 이번 차량은 이제 검정색이고, 자, 3밴이고 모던이에요. 모던. 검정색 모던입니다. 자, 보시면 옆에가 이렇게 유리로 되어 있어요. 유리. 자, 검정색 멋있죠? 압도적이죠? 강렬하죠? 일단 인상이. 자, 매연은 3%, 렌트 없음. 사고 교환 있을까요? 전혀 없죠. 이런 거 완전 꿀이죠. 세부 상태 전혀 이상 없죠. 자, 보세요. 한번 자세히 보세요. 아무것도 없죠? 아무것도 없습니다. 깨끗합니다. 자, 성능 깨끗한 차량, 바로 이 차량 구매하셔야겠죠. 트레드는 대략 70% 남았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자, 그리고 이렇게 공간, 적재함의 공간 너무 깨끗해요. 자, 파워 트렁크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around view까지 있어요. 굉장하죠. 일단 주차할 때 많이 신경을 쓰셨던 것 같아요. 자, stop and go, 핸들 열선, 전자파킹에 TCS까지. 와, 옵션이 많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 검정 가죽 시트예요.
자, 이 차도 추천드릴게요. 5만 킬로에 22년식 모델입니다. 22년식. 다음 차입니다. 자, 볼게요. 2,539만원. 자, 이 차량은 자, 3인승이고 모던이에요. 22년식이고 87,000km. 자, 2,359만원. 색상은 이제 그레이 색상이고 옆에는 이제 유리로 되어 있습니다. 자, 유리 차량이고, 자, 시트가 너무 좋아요. 그리고 이렇게 핸들에 보시면 반자율이 있습니다. 즐겨찾기, 음성인식, 오토 미션, 뭐 열선 시트, 드라이브 모드 기능 있습니다. 자, 뭐 TCS 있고요. 뭐 stop and go, 핸들 열선 있습니다. 자, 트레드는 한 60% 남았어요. 적재함은 깨끗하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비랑 후방 카메라가 있어요. 프로토 시스템까지 있습니다. 괜찮죠? 여러 가지로 옵션이 많은 편입니다. 이 정도면 이 차도 사세요. 다음 차입니다. 2,490만원. 자, 쥐색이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판넬로 되어 있죠? 자, 3밴이고, 그리고 2,490만원. 자, 37,000km 주행거리 짧아요. 그리고 23년형입니다. 23년형. 23년식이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색상은 쥐색입니다. 자, 실내는 이렇게 생겼고, 일단은 트레드는 한 60% 남았고요. 자, 사고 교환 전혀 없죠. 그리고 매연은 1%. 자, 렌트 없습니다. 세부 상태 너무 깨끗합니다. 어때요? 아무것도 없죠? 깨끗하죠? 자, 이렇게 제가 스타리아 3밴을 지금 이 시간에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열선 시트 있고요. 내비 후방 카메라 있고 블랙박스도 있습니다. 자, 이 차도 추천드릴게요. 지금 현재 3밴 같은 경우가 스타리아가 잠깐 소개를 해드리면 27대, 이 정도밖에 매물이 없어요. 저 스타리아 3밴이 27대 있고요. 자, 스타리아 5밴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28대 이 정도 매물이 있습니다. 28대. LPG는 또 있긴 있는데 몇 대 없어요. LPG 같은 경우는 조금 인기가 좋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더 빨리 팔리고 있는 추세입니다. 자, LPG 같은 경우를 한번 보면은 지금 현재 LPG가 3밴, 5밴 LPG만 무려 한 23대 그 정도 있습니다. 그래도 꽤 있는 편이죠. 혹시라도 궁금하신 점들은 여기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매물 사진, 가격표 전부 다 문자로 전송해 드릴게요. 한번 보시면은 마음에 드시는 차가 분명히 있을 거예요. 2천만 원대 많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 3밴 차량 소개를 끝냈고요. 그리고 지금 5밴 차량 중에서 새로 들어온 차량 한번 볼게요. 어떤 차들이 있는지. 자, 첫 번째 모델입니다. 2,590만 원. 이제 5밴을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자, 5밴이고 모던입니다. 그리고 2,590만 원, 22년식 5만 킬로 정도 주행을 했어요. 자, 글라스로 되어 있죠. 유리로 되어 있고 색상은 이제 진한 청색이네요. 진청색. 시트는 이렇게 레드 시트가 들어가 있고, 자, 매연은 1%, 렌트 없음. 그리고 사고 교환 전혀 없음. 깨끗하죠. 세부 상태 아주 깨끗함. 이런 차 너무 좋아요. 자, 이 차도 구매하셔도 됩니다. 자, 파워 트렁크 옵션 들어가고요. 반자율 있습니다. 그리고 뭐 stop and go, 핸들 열선, TCS 있고요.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정품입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적재함의 공간은 잘 보이진 않고요.
자, 아무튼 5밴입니다. 5밴. 이 차도 추천을 드릴게요. 따로 특이사항이 없죠. 그리고 다음 모델입니다. 이번에도 5밴. 색상은 이번에는 이제 검정색이에요. 자, 5인승이고 모던 등급이고 보험 이력도 없고요. 이 차량은 22년식 14,000km, 주행거리가 너무 짧아요. 22년식 14,000, 2,890만원. 자, 검정색이고 유리로 되어 있습니다. 괜찮죠? 이 차도 너무 좋아요. 자, 따로 흠잡을 게 없고요. 자, 열선 통풍, 열선 통풍. 일단 통풍 시트가 있는 차입니다. 이 차는. 자, 시트 보세요. 와, 진짜 깨끗하죠? 성능 점검 안 받네요. 매연 1%, 렌트 없음. 자, 사고 교환 전혀 없죠. 깨끗하죠. 그림을 잘 보시면 됩니다. 그림에 X표시가 있는지 전혀 없죠. 그리고 세부 상태를 꼭 봐야겠죠. 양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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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세누유 없음, 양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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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정. 전부 다 이상이 없습니다. 합격. 너무 깨끗해요. 파워 트렁크 있고요. 반자율 됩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기본적인 옵션들 꽉 차 있죠. stop and go, 내비 후방 카메라 옵션 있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너무 괜찮지 않나요? 이 정도면 합격이죠. 합격. 너무 깨끗하고 좋아 보이는 차량. 자, 이 차량도 추천할게요. 그리고 지금 차가 계속해서 많이 지금 들어오고 있고, 그리고 또 2천만 원대 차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궁금하신 분들은 2천만 원대 제가 소개를 많이 해드릴게요. 생각보다 이제 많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잠깐만요. 이 차량을 한번 보면은 2,399만 원 쥐색이고 5밴이고 스마트 등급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글라스이고 여기는 이제 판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색상은 쥐색이고, 자, 이 차량은 자, 적재함 깨끗한 편이죠. 그리고 오토미션이고 열선 시트 있습니다. 2,399만 원, 22년식 48,000km. 자, 여기 하나 라디에이터 서포트 그릴 여기 하나 교체가 되어 있어요. 서포트가 하나 교체, 플라스틱 부분. 하지만 이거는 이제 단순 수리로 들어가요. 단순 수리 있음. 사고는 이제 없다고 표기가 됩니다. 자, 매연은 1%, 렌트 없음. 세부 상태는 완전 양호하죠. 깨끗하죠. 이 차는 구매하셔도 돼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stop and go 옵션 있고요. 자, 괜찮죠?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지금 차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궁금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저희가 정말 괜찮은 차량들 계속해서 소개를 해드릴게요. 너무 좋아요. 자, 그리고 자, 오늘 제가 소개하는 마지막 모델입니다. 자, 마지막 모델 5밴 차량. 자, 이 차량 검정색이고, 자, 보시면은 이렇게 가죽 시트죠. 그리고 글라스 유리로 되어 있어요. 자, 적재함 공간 깨끗하고요. 자, 가죽 시트로 되어 있고, 자, 그리고 뭐 이렇게, 자, stop and go 핸들 열선, CCS 뭐 전자 파킹 옵션이 들어가 있고, 열선 시트 옵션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자, 깨끗하죠? 깨끗합니다. 2,580만 원, 모던 등급. 자, 5만 킬로의 22년식 모델이에요. 이 정도면 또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성능 점검, 매연 2% 렌트 없음. 자, 사고 교환 전혀 없죠. 자, 그리고 세부 상태도 아주 깨끗해요.
이런 차 사시면 됩니다. 전혀 후회할 게 없어요. 2,580만 원, 2,000 중반대이기 때문에 가격대도 충분히 메리트가 있는 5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소개를 마치도록 할게요. 지금 또 LPG도 있는데요. LPG도 대략 아까 20대 넘게 있었죠. 3밴, 5밴 합쳐서. 그것도 제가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데 다음 시간에 제가 LPG 차량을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혹시라도 궁금하신 점은 꼭 차량 번호 꼭 알려주셔야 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